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새로운 살길을 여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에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말합니다. 휘장은 곧 그의 육체란 말은 성소와 지성소의 구분점으로 대제사장 사역과 관련한 제물 요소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죄에 관한 심판을 자기 몸으로 대신받아 죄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또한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는 말은 새 언약의 모임, 곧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소망하는 모임으로 옛 언약에 대한 거짓 가르침으로 새 언약 백성의 모임을 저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소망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성도의 부활, 새하늘과 새 땅 등 기독교 신앙이 성취되기를 기대하는 우리의 기대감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신 하나님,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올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잡아 우리의 소망이 움직이지 않길 원하시는 하나님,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마지막을 기다릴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정결함을 입었으니 이제 더 이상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 참 믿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 삶의 뿌리가 말씀에 닻을 내려 세상 풍파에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만 소망하며 마라나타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살기 원합니다. 우리 삶의 새로운 살길은 세상의 풍요와 지식으로 얻어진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얻어진 결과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성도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소망하며 함께 모여 서로의 필요를 돌보는 삶입니다. 정결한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전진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또한 내게 허락하신 이웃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아보며 모이기에 힘쓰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